있으면은 그려놓고 시작해. 왜냐면 이렇게 조건이 주어지면 아, 정해져 있는 조건들은 내가 자, y는 3, 4, 5, 6 공역은 근데 x에서 y로의 함수는 1대1 대응이라고 했어. 그러면 정해진 걸 써. F1은 4. 짝대기가 마음에 안 든다. F1은 4. 응? 왜 이래? F1은 4, F2는 5. 그러면은 우리는 뭐에 대해서만 고민하면 돼? 3하고 4에 대해서만 고민하면 되는데 3이 F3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? 3하고 6 두 가지지. 그치? 그러면 F3이 3일 수도 있고 그때는 근데 F4는 자동으로 정해져. 왜? 남은 마지막 하나가 6밖에 없기 때문에. 또는 그치? F3이 6으로 갈 수도 있지? 그럼 반대로 F4는 갈 곳이 남은 하나 3밖에 없어. 그러니까 몇 개야? 두 개. 끝.